MvP Invitational 팔 강 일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윤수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대결, 현재 어윤수 선수가 일 세트에 이어서 이 세트까지 따내면서 이 대 영, 두 점 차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첫 번째 경기는 한, 에, 어윤수 선수가 한 구십 점 정도의 플레이를 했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 경기는 사실상 거의 구십오 점에서 구십팔 점 정도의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어윤수 선수가 이 이후에 이 페이스만 유지한다고 봤을 때 이영호 선수는 이 경기 자체를 역전하기 위해서는 구십구 점 정도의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네. 어, 무슨 점수 말씀을 하신가 오디션 프로그램인 <laughs> 것 같은데 제 점수는요 하고 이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만큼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어윤수 선수입니다.
네. <laughs> 네.
이영호 선수의 거센 반격이 예상되는 삼 세트로 떠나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한 시 파란색 저그 어윤수 선수입니다. 이어서 다섯 시입니다. 빨간색 저그 이영호 선수입니다.
어윤수 선수의 이제 지금까지 플레이를 보면은 어, 가장 큰 장점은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라는 것 같습니다. 어, 찌를 때는 과감하게 찌르지만 그 이후에 공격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여기서 조금 더 공격을 하면 이득을 볼 수 있을까 물음표가 드는 상황에서 그냥 빼버려요.
네.
그렇다, 어, 그렇다는 것은 지금까지 본 이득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정도만 이제 이득을 보면은 내가 이후에 격차를 조금씩 더 벌릴 수 있는 힘이 된다. 이런 판단을 해주게 되면서 결국 어윤수 선수는 상대가 기다리는 그런 그 무리한 공격 이런 것 자체를 하지를 않죠. 실제로 테란, 어, 테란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저그와 상대하게 되고 자신이 조금 불리하다고 생각이 들면 테란 선수들은 열에 아홉 이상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번만 들이받아 주길 바란다.
네.
네, 한 번만 좀 무리해달라 이렇게 하는데, 그렇다는 것은 결국 상대 선수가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그 저그 선수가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어윤수 선수가 정말 정직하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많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말이죠. 음, 무소유 저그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렇죠.
그러면? <laughs> 네. 아, 테란 선수들, 특히 이제 이영호 선수 같은 스타일들이 좀 워낙 단단하고 수비적으로 경기 운영을 하면서 저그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들이받아달라 아니면 좀 발끈 러시를 유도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윤수 선수는 그 페이스에 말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것이 그대로 또 점수에도 반영이 되면서 현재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양 선수의 이제 플레이 스타일은 어, 같은 말로 설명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뜻은 달라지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양 선수 모두의 이제 플레이의 기본적인 원칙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이, 어, 사실 이제 이영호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웬만해서는 상대가 뭘 하든지 관심 밖입니다.
네.
일단 my way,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 인구수 백오십 가득 채우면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을 잡으면 경기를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그 프리스타일 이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조금 그 세고라 내고라 이런 느낌이 들고, 반대로 어윤수 선수는 모든 것들을 어느 정도 그, 어, 포기하면서 어느 정도 자신은 이제 이득 자체를 그렇게 크게 보지 않겠다. 조금 이제 무소, 무소유의 이런 느낌을 살짝 주게 되면서 똑같은 말로 설명이 되는데 뜻은 좀 다르게 해석해야 되는, 네, 조금 양 선수의 좀 재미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이고요.
네. 앞서 황영재 해설이 말씀을 해주셨던 신노열 선수, 그리고 지에스엘 우승자 이승현 선수, 어, 또 어윤수 선수까지 이렇게 좀 저그 트로이카가 어, 완성이 되는 걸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어윤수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이제 세 선수의 스타일은 약간씩 다른데, 어, 이중, 이, 이 조금 전에 언급드렸던 신노열, 이승현, 어윤수 이렇게 세 선수 중에서 가장 이제 공격적인 선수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이승현 선수는 정말 그, 어, 일단 먹으면은 그걸 병력으로 바꾸고 싸워요. 무조건 안 싸우면은 막 그 답답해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정말 공격적인 선수고, 이승현 선수가 약간 수비적으로 바뀌면은 신노열 선수화가 됩니다.
네.
신노열 선수는 이승현 선수처럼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긴 하나 치고 빠진다라는 개념이 상당히 빨라요. 한마디로 펀치를 내뻗고 바로 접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상당히 능한 선수고, 뭐 그에 반해 이승현 선수는 난타죠. 주먹을 어, 뺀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뻗었으면 또 뻗고 또 뻗고 또 뻗, 어, 또 뻗어내면서 상대를 아예 정신 못 차리게 하는 이런 공격이고, 마지막으로 어윤수 선수는 세 선수 중에 가장 수비적이긴 한데, 재미있는 것은 이제 이 선수, 어, 다른 그 두 선수는 먹은 만큼 공격 유닛이 나온다면은 이 선수는 먹은 만큼 또 먹을 재료를 만들어요.
네.
그래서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르죠. 그래서 시간을 줬을 때 이제 가장 무서울 수 있는 것은 어윤수 선수, 그리고 조금만이라도 내가 빈틈 있을 때 무서울 수 있는 것은 이승현 선수, 그리고 이제 밸런스가 잡혀있는 선수는 신노열 선수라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세 명 모두 스트라이커지만 스트라이커의 어떤 스타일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축구로 치면 뭐 타켓형이 될 수도 있겠고, 개인기가 좋은 선수, 뭐 아니면 돌파력이 좋은 선수, 이런 차이가 있는 것처럼 같은 종족이어도 플레이 스타일에 확연한 차이를 드러내고 있는 저그 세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죠. 뭐 스트라이커 비교하면은 이승현 선수는 개인기 위주의 그 어, 예, 어, 원맨쇼를 보여준 듯한 거의 천재형 스트라이커에 이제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신노열 선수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이제 자신이 스스로 이제 돌파하면서 슛 찬스를 만들어 보려고 하나 조금 아니겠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자신의 팀원에게 공을 넘겨주면서 네, 조금 이제 욕심을 조금 자제하는 그런 모습이고, 어윤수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스트라이커긴 하나 무-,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자신의 스스로 골 욕심 자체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처음부터 그 팀원과 이제, 파, 이제 파트너십 이런 것들 이루게 되면서 조금은 이제 그 만들어내는 골 뭐 이런 식의 스트라이커, 이렇게 약간 조금 성격이 다른 세 선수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세 선수가 모두 훌륭한 선수지만 어윤수 선수의 경기를 보면은 참 짜임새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
그렇죠. 네. 허리가 탄, 아, 상당히 탄탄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뭐 일단 양 선수가 좀 경기 조금은 서로가 공격적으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 바퀴 생산 어윤수, 아,
반대로 이영호 선수는 일단 밴시.
네.
사실 뭐 이영호 선수가 이제 십육 강 경기 때 대부분 이렇게 했었죠. 웬만해서는 밴시를 이제 한 번씩 눌러줬었는데 밴시 자체는 일단 바퀴를 상대로는 잘, 네, 싸워줄 수 있고요.
대사 촉진 진화가 완료가 된 저글링 스물두 기가 찍혔습니다. 이어서 맹독충 둥지까지 올려주고 있는 어윤수 선수인데요.
오, 올인? 아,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윤수 선수가 밴시를 봤음에도 맹독충까지 준비해서 올인러시 하겠다는 것은 조금 이건 무리예요.
네.
그냥 아, 바퀴를 사, 살짝 빼주고 그냥 저 추가되고 있는 확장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확장 있나 없나 보고 있으면 그냥 띄우거나 파괴시키고 그대로 빼는 게 조금 나아 보여요.
네. 하지만 다이렉트로 앞마당까지 달립니다.
네, 저 여기서 큰 성과를 기대하기 어렵죠.
네. 밴시가 계속해서, 아, 바퀴가 이미 또 잡아 나고 있는데.
아파요. 빼야죠. 이건 그냥 빼야 됩니다.
네네.
좀 어윤수 선수가 좀 많이 무리했어요. 그에 반해 이영호 선수는 신나죠. 상대 올인러시 막을 대로 막고 트리플 가져갔는데 전혀 견제를 받지 않았고.
네. 어윤수 선수 뒤 이어서 이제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지 일벌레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어윤수 선수가 지금 제이 확장 여부 자체를 파악하지 못한 것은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저글링을 확보했기 때문에 마음만 먹었으면 한번 보내죠.
네.
예, 아니면 이제 그 상대 확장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하지 않더라도 그냥 한 개의 저글링을 미리 보내놓기만 하면은 나중에 이제 테란이 혹시 이제 확장을 가져가려고 했을 때도 그때 방해를 하거나 아니면 타이밍을 볼 수 있는 것인데, 어, 이번 경기는 일단 세 번째 경기까지 가면했을 때, 뭐, 세, 세 경기 모두 봤을 때는 이영호 선수가 가장, 예, 분위기가 좀 좋아 보여요.
네. 네. 어윤수 선수가 좀 궁금했는지 대군주를 밀어넣고 있고 제이 확장기지의 유무 역시 체크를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바퀴로 견제하기보다는 이동 속도가 상당히 빠른 저글링 중심으로 살짝 치고 빠지는 정도 뭐 해주면 좋겠네요.
네. 쓱 들어가서 상대가 지금 병영을 늘리고 있구나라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네, 어윤수 선수의 정찰은 정말 좋죠. 이 안티가 선수도 테란 선수들이 이제 군수공장을 다수 돌려서 공성전차나 토르 중심의 메카닉 테란을 또 곧잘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적어도 이제 바퀴를 조금 다수 눌려주면서 맞대응해 준 것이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윤수 선수는 상대 체제 보고 맞춰나갈 생각을 했습니다.
네. 공성전차도 생산이 됐고 감염구덩이를 올려주고 있는 어윤수 선수.
음,
초반에 어떤 그 재미를 보지 못한 이후에 다른 테크를 생각하고 있네요.
네. 네, 일단 어윤수 선수가 조금 의료선 견제가 조금 귀찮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둥지탑을 먼저 올릴 수가 있는데, 감염구덩이를 먼저 올렸다라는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의료선 견제를 좀 배제하겠다 생각, 두 번째로는 밴시를 막기 위해 건설한 퍼즐 촉수를 외곽 쪽에 배치해주면은 의료선 견제를 막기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판단으로 어윤수 선수는 힘싸움에 집중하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포자 촉수 이미 완료가 됐고 이영호 선수는 항상 확장기지 쪽에 저렇게 수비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상당히 이제 꼼꼼한 모습인데, 하지만 저런 꼼꼼한 모습마저도 지금까지 격파하는 데 성공했던 어윤수 선수입니다.
네.
예, 이영호 선수는 지금의 수비를 그렇게 믿어서는 또 안 되고, 네, 조금 더 네, 확실한 카드. 가장 좋은 것은 이제 벙커 한 개 건설해주고 공성전차도 한 개 정도는 확장 지역 쪽에 배치해주면은 큰 도움이 돼요.
네. 중앙은 지금 현재 어윤수 선수 차지하고 있고 이영호 선수는 그보다 약간 아래쪽에 병력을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네. 어, 이거 어윤수 선수로서는 딱 한 가지가 좀 골치 아플 것 같네요. 이게 딱 이 유닛 빼면은 일반적인데 이 유닛 하나 때문에 의외로 이길 싸움 질 수 있습니다. 바로 밴시예요.
네.
지금 어, 저그의 병력 중에 대공 능력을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공격 유닛은 여왕과 이제 감염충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왕을 지금 타이밍에 전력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타이밍이죠. 이게 이제 뭐 무리군주가 등장했을 때는 이제 수혈을 이제 지원해줄 겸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사실상 감염충만으로 밴시를 상대해야 되는데 그러라고 눌러주는 감염충은 아니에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감염충은 이제 해병과 불곰을 이제 중심으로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어윤수 선수가 밴시에 대한 대비 최소한의 타락기 정도는 확보해줘야 됩니다.
네. 저 세 기의 밴시가 지금은 저렇게 가만히 어, 공중에 떠 있지만 굉장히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닛으로 현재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싹, 네.
둥지탑.
뭐 지금 이제 starcraft 투의 이제 최고의 미모를 뽐내고 있는, 네, 외모 투탑, 밴시와 의료선 누나들이 지금은 동시에 다 확보되어 있네요.
네.
지금 해병과 불곰들은 정말 신나겠죠?
외모 투탑이지만 두 명밖에 없잖아요, 사실. <laughs> 두, 두 명 중에 예, 일 위, 이 위이기 때문에 아, 조금은 민망한 투탑입니다.
<laughs> 네. 자, 일단 저글링 아님, 어, 이전에 어윤수 선수가 이걸로 재미 톡톡히 봤었거든요.
네.
자, 일단 시간을 끌어주는 모습 좋고요. 자, 벙커 파괴하고 일 분이 제이 확장, 일 분 앞마당, 건설로봇 최대한.
네, 문이 열려 있었어요. 재빨리 또 파고들었습니다.
네, 보급고를 좀 미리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렇게 건설로봇 빼는 것만으로도 조금 네, 손해고요.
네, 그러면서 소수의 저글링은 앞마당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오히려 문을 열어주고 처리를 해버리네요, 이영호 선수.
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 막았겠다 바로 역습인데, 아직은 어윤수 선수가 원하는 만큼의 병력을 갖출 시간을 벌지 못했습니다.
네, 달려드는데요.
자리 잡기 전에, 자리 잡게 싸, 자리 잡기 전에 싸우겠다는 생각은 좋긴 하지만, 맹독충 수 자체 좀 적어 보이고요.
네. 앞쪽에 있는 공성전차 라인은 모두 걷어냈고, 그리고 저글링 뒤쪽에 해병과 불곰, 해병과 불곰, 해병과 불곰이 이겼습니다.
자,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아, 일병불고 정말 많네요.
네, 해병이 또 어느새 바로 또 충원이 됐어요. 좋은 시기에.
네, 어윤수 선수가 한 삼십 초만 더 뒤에 싸웠으면 조금 더 괜찮게 싸울 수 있었는데, 아, 이영호 선수가 수비 이후에 역습으로 바뀌는 타이밍 자체가 정말 빠릅니다.
네, 맹독충 지금 변태가 완료되기 직전에 한 군데의 확장기지를 타격해주고 있는 이영호 선수.
네. 야, 밴시가 지금 상당히 까다롭죠? 저 세 개의 밴시가 지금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네.
부담돼요, 이런 것들은.
그렇죠. 맹독충이 쭉 굴러오고 있는데 해병 산개, 산개 하면서 잡아줍니다.
한 개 버티고요. 자, 이, 이것도 게다가 테란의 일부 병력이 빠져나갔는데 정리 못한 거죠.
네.
확장 기지를 타격을 하고 또 의료선으로는 다른 기지를 타격하고 있는 이영호.
아, 밴시. 네, 확실히 어윤수 선수가 아, 이 밴시에 대한 조금 그 해법을 조금 미리미리 생각해줬을 필요가 있었는데, 아, 결국 이 조합된 테란의 병력을 상대하기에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밴시 처치 십오입니다. 그리고 십삼, 어, 거의 서른 기 넘는, 아, 마흔 기, 어, 밴시 셋이 한 마흔 기의 유닛을 담당했으니까 그야말로 정말, 아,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닛이라고 지목을 했는데 그대로, 아, 실행으로 옮겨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여러 차례 교전이 지나갔음에도 야, 리모 투탑, 네, 밴시와 의료선은 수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해서 쌓이고 있고, 야, 이것은 승리 자체를 굳히는데 역전을 당하지 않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네. 네, 해병이 신이 났습니다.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 어떻게든 이 라인을 걷어내려고 하는 어윤수 선수인데 아쉽지 않습니다.
네.
이영호 선수 상당히 단단한 병력을 구축해놓고 올라갑니다.
그렇죠. 방금도 증여번식을 또 밴시에게 한번 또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지지.
아, 지지.
아, 삼 세트에서는 역시 이영호 선수의 저력이 엿보였던 세트였어요.
네, 어, 초반에 이제 시작 자체도 이영호 선수가 상당히 괜찮았죠. 빌드가 일단 살, 어, 어느 정도 맞물렸었는데, 사실 이제 저그 입장에서 바퀴와 맹독충 올인을 하려고 했을 때 가장 부담스러운 것은 밴시입니다.
네.
네, 밴시 자체가 이제 좀 두려울 수 있었던 상황. 어윤수 선수 이제 밴시를 보고 난 이후에도 어, 병력을 이제 바로 물으면서 이제 조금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조금 강행해 보려고 했었는데, 뭐 그런 그 시도 자체가 조금 음, 그냥 뭐 별다른 이득 거두지 못하고 막히고, 게다가 이영호 선수의 배짱 있는 제이 확장 지역 시도 자체도 이제 빠르게 알아차리, 차리지는 못하게 되면서 조금 이제 시작 자체는 이영호 선수가 괜찮았었고, 그리고 중반에서 어윤수 선수가 이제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제 뭐 저글링을 돌려보고, 그리고 상대의 공성전차가 자리 잡기 전에 한번 덮쳐보기도 하고 여러 시도를 해보긴 했었는데, 수비 이후에 역습 템포 상당히 빨랐던 이영호 선수, 그리고 초반에 확보했던 밴시를 끝까지 아끼면서 네, 중요한 교전에서 이제 제대로 활용해준 이영호 선수가 결국 일단 스코어를 하나 더 올리는데 성공했네요.
네. 네, 그래서 스코어는 이제 이 대 일이 됐고 자칫 매치 포인트에 몰릴 수 있었던 이영호 선수가 반격에 성공하면서 한 점 차로 따라붙게 됐습니다. 잠시 후 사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